안녕 친구들, 집에서 잘 지내고 있어요? 우리가 드디어 도형 파트가 끝나고 8단원 자료와 정리와 해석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8단원은 통계인 부분인데요. 통계인 부분, 우리 실생활에 아주 많이 쓰이는 부분이기도 하거든요. 요새 친구들이 많이 좋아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뭐 어떤 것들을 좋아하는지, 어떤 것들을 선호하는지, 뭐 이 아이돌을 좋아한다, 저 아이돌을 좋아한다, 뭐 이런 것들을 해볼 수 있는 좋은 단원이니까요. 여러분들 이번 단원은 수학이라 생각하지 말고 우리 생활이라 생각하면서 한번 수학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Ready, go!
자, 그럼 8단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료의 정리와 해석인데요. 오늘은 첫 번째 줄기와 잎 그림 배우기 전에 초등학교 때 배웠던 내용 한번 되짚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나오는 거는 막대 그래프입니다. 조산수를 막대 모양으로 나타내는 그래프를 막대 그래프라는데 초등학교 3, 4학년 때 배웠대요. 여러분들 쉽게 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뭐 하계올림픽 대회에서 딴 금메달 수를 조사해 나타낸 표라고 합니다. 1992년 12개라고 했죠? 12개. 그 다음에 7개. 이렇게 그려보면 되겠습니다. 맞죠? 그러면 어디가 제일 많았다는 걸 바로 보기 편하다. 2008년은 2012년도가 제일 많이 땄다는 걸 보기가 더 편하겠네요. 맞죠? 자, 2번. 다음은 어느 지역의 월별 강수량을 조사해 나타낸 표라고 합니다. 강수량이 60mm 이상 80mm 미만인 달의 수를 구하라는데요. 봅시다. 60 이상 6월달도 되겠네요. 8월달도 되겠네요. 10월달도 되겠네요. 뭐 어려운 내용 아니죠? 3번. 자, 3번 원 그래프입니다. 원 그래프 혈액형이 B형인 학생 수를 구하라고 했는데요. 한번 보면 한 칸에 5%씩 가네요. 10, 15, 20인 것처럼 그럼 여기도 5, 10, 15, 20, 25, 30, 총 30% 되겠네요. 맞죠? 그러면 식을 세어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40명 중에 몇 프로다? 30%다. 즉 계산해주면 40 곱하기 10분의 3이니까 12명. 따라서 몇 명이다? 12명이다. 되겠죠? 자, 그럼 1번 줄기와잎 그림입니다. 자료를 줄기와잎 그림으로 나타내고 해석할 수 있다는데요. 필기는 따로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줄기와잎 그림은 무엇인가요? 지훈이네 반 학생 20명이 하루 동안 이모티콘 사용 건수를 조사하여 나타낸 것이다. 사용 건수가 20건 이상 30건 미만인 학생 수를 구하여 보자 라고 나와 있는데요. 우리 카카오톡 이모티콘도 여러분들 많이 쓰죠? 그렇죠? 그런 것들 한번 조사해봐도 재밌을 것 같은데요. 옆에 여기 이 표로 보면요, 여러분들 이 표로 보면 찾기가 좀 많이 어렵죠? 맞죠? 20 이상 30건 미만 찾아보긴 찾아봅시다.
21도 있고 24도 있고 26도 있고 26도 있고 28도 있고 29도 있고. 그러니까 총 몇 명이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명이다 라는 게 되겠죠? 6명이다 라는데, 이거를 어떻게 오늘 나타낸 거 제일 뭐냐면 자료를 알아보기 쉽게 그림으로 정리하는 방법, 이게 무엇일까? 이게 바로 우리가 오늘 배울 줄기와잎 그림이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위에 그림을 어떻게 나타냈는지 보도록 할게요. 이모티콘 사용 건수를 어떻게 이렇게 표로 한번 나타내봤죠? 이게 어떻게 되는 거다? 바로 줄기와잎 그림이라는 건데요. 자료를 줄기와 잎으로 구분한다. 이때 줄기는 10의 자리 숫자, 1의 자리를 1의 자리 숫자로 정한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세로선을 긋고 세로선 왼쪽에 어디죠? 이쪽에 줄기, 그리고 어디 이쪽에? 이쪽에 뭐를 해준다? 잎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정리를 하면은 좀 더 보기가 편하겠죠. 우리 위에 여기 이 자료일 때는 보기가 좀 불편했잖아요. 어디가 많이 있는지, 맞죠? 그런데 이 자료를 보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이 자료 보면 어떻게 돼요? 어느 지역이, 어느 잎이 제일 줄기가 제일 많은지, 20대가 제일 많겠네요. 제일 많은 거는 50대가 제일 작겠네요. 맞죠? 자료를 알아보기 편하게 나타내는 방법. 이게 바로 줄기와잎 그림인데요. 자, 여기서 중요한 점이 한 개 나옵니다. 중복된 자료의 값은 중복된 횟수만큼 적어줘야 되는 거. 아까 26이 두 개 있었지만 한 개를 적어준 게 아니라 두 개를 꼭 적어주는 거. 중요하겠습니다. 알았죠? 뭐 어려운 내용은 아니기 때문에 정리하는 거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예제 1번 한번 보면 어느 자전거 동호회 회원 24명의 나이를 조사하여 나타낸 것이다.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라는 문제가 나오는데요. 자, 그걸 앞서서 위에 보면은 뭐 아까 말했던 거 줄기와 잎그림이라는 내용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모티콘 사용 건수 같이 자료를 수량 나타낸 것은 변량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렇죠? 자, 다시 1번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1번 넘어가 보면 역시 이 표를 보면은 어떻게 됐어요, 얘들아? 저장하기가 바로 알아보기가 힘들죠? 알아보기 힘들기 때문에 어떻게 나타낸다? 좀 더 알아보기 편하게 나타내기 위해서 밑에 줄기와 잎그림을 나타내본다 라는 거죠. 자, 이렇게 해보면 잎이 가장 많은 줄기가 어딘 걸 알 수 있죠? 3인 걸 알 수가 있죠. 맞죠? 그 다음에 30세 미만인 사람, 30세 미만, 미만이라면 이거보다 어디로 가는 거? 작게 가는 사람들 따지면 되겠죠? 어떻게 됐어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명 찾아갈 수 있겠죠. 이거 우리 어떻게 자료 정리만 하고 나면 어려운 문제 아니니까 여러분들 잘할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문제 1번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문제 그려보면 어떻게 나왔어요? 이런 모양이 나왔죠. 이런 모양이 나왔는데 잎이 가장 많은 줄기는 어디가 나왔습니까? 잎이 가장 많은 줄기는 여기 되겠네요. 맞죠? 잎이 가장 많은 줄기는 여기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30경기 이상 출전한 사람들은 몇 명이 되는가 찾아보라고 했는데요. 한번 보면요. 어디가 됐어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명 되겠죠? 아까 그 자료 말고 어떻게 이 줄기와 잎으로 나타내주면 어떻게 돼요? 되겠습니까? 어려운 내용은 아니니까 여러분들 집에서 충분히 잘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스스로 확인하기 문제 지금 한번 풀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1번에 1번 풀어볼게요. 줄기와 잎으로 표현되어 있으면 엄청 간단해지는 문제잖아요. 맞죠? 40회 이상의 학생의 수를 구하여라 나왔습니다. 40회 이상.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총 몇 명이다? 10명이요. 13명이다. 되겠습니까? 자, 2번 윗몸 일으키기가 30회 이상 40회 미만 학생은 전체의 몇 퍼센트인지 구하시오라는데요. 몇 명입니까? 30 이상? 하나, 둘, 셋, 넷, 5명이네요. 즉 몇 명 중에 전체 학생이 몇 명이라 나와있죠? 25명이라 나와있죠? 그러면 25명 중에 5명 곱하기 100을 해주면 계산하면 뭐가 되죠? 5분의 1이니까 20% 되겠습니다. 자, 2번 문제 최고 기온에 대한 줄기와 잎 그림의 답이 되겠죠? 여러분들 원래 이거는 자료를 정리하는 것보다 보고 해석하는 게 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 가장 줄기가 뭐 잎이 많은 곳은 어디가 있어요? 뭐 6도 있겠고 뭐가 있겠어요? 6도 있겠고 7도 있겠고 11도 있겠다. 맞죠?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요. 아까 기온이 최고 높은 데서 세 번째인 게 어디가 있습니까? 하나, 둘, 세 번째. 즉 몇 도가 되겠다? 여기 11.6도가 되겠죠. 그럼 11.6도가 어디인지 한번 찾아볼까요? 자, 11.6도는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 바로 근처에 있는 부산 되겠네요. 그러면 뭐 높은 지역은 뭐다? 부산입니다. 자, 오늘 배운 내용 크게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